안녕하세요, 지유씨입니다. 오늘은 쿠키런 영화 왕국의 시대 부스터팩 3탄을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이거 서비스로 여기 들어있는 요 카드는 제가 미리 열어보았고, 이렇게 좋은 카드, 쿠폰 카드들이 들어있습니다. 이거는 잘 모르겠고 이거 되게 좋은 거 주는 것 같더라고요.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건 게임에 가서 쿠폰을 입력하고요. 자, 그럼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처음으로 이렇게 한 박스는 처음 사보는데 한번 잘 뜯어보면은 히든이 나오겠죠? 잘 왜 이렇게 안 뜯기지? 다른 거부터 먼저 뜯을게요. 자, 뭐가 나올까? 똑같은 것만 안 나오면 돼. 아, 히든 나오면 좋겠다. 뭐지 이거 색깔이 되게 하늘색이네. 오, 이건 다이아. 자, 이랑, 귀여워. 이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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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이렇게 나왔고요. 그 다음 또 언박싱. 여기에는 다 다이아 쿠폰 주는 게 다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좋아요. 와. 이랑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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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크림브릴레 쿠키. 도외점. 정말 좋은 쿠키죠. 자, 이렇게 하고. 아, 이게 양이 너무 많아서 반틈만 언박싱하고 나중에 또 다 찍을까 합니다. 반틈만 언박싱하고 나중에 뽑은 거는 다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거 아포가토. 예쁘다. 요거랑, 요거랑, 자, 이렇게 나오고요. 계속 이게 뽑을 때마다 히든이 잘 안 나오는 건가 봐요. 이렇게 이런 게 히든인데 희귀 아이템. 제발 히든이 나오게 해주세요. 뭐야, 처음부터 마법사? 히든. 뭐야 이게? <gasps> 이거 뭐지? 이거 뭐지 이게? 이건 본 적이 없는데. 쿠폰은 여기에다가 놔두고.
뭐지? 배경인가? <laughs> 와, 쓰레기가 완전 쓸 것 같지요. 아니, 많아질 것 같지요? 잠깐만, 이거 핑크색. 뭐지? 아, 아니, 나도 히든 하나만 줘. 예? 뭐야, 왜 자꾸 저 다크카카오 쿠키 이거 뭐죠 이게? 어? 색깔이 달라요. 뭐지? 자, 요거. 오, 비스티스 재료. 요거. 똑같은 거 나오려나? 오, 요거. 이게 왜 자꾸 악마맛 쿠키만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지? 설마 똑같은 거 아닌가요? 자, 아무거나 뽑는다. 중간에 거. 아니, 전 진짜 이게 히든이 너무 뽑고 싶어요. 아하, 제발, 제발. Hidden, hidden, hidden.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이거였구나. 아하, 난 왜 이렇게. 뭐야, 이거 똑같은 거 아닌가? 아까 이거 봤는 거 같기도 하고. 아, 내가 싫어하는 마라. 얘는 누굴까? 비트. 아니, 이거 뭔가 다 똑같은 거 같기도 하고. 뭐. 아니, 나 세인트릴리 쿠키 좋아하는데 세인트릴리 쿠키 한 번만 좀 나오게 해주라. 이 말이다. 제발! 딸기. 뭐야 이게? <laughs> 이거. 오, 이거 새로운 쿠키. 예. 아, 근데 얘네들이 뭔가 카드가 비슷한 건데 쿠키는 똑같은데 표정이 다른 것도 있는데 <laughs> 표정 다르다고 막 이렇게 뽑는 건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게 3만원이라 가지고 귀하게 뜯어야 해요. 아니, 제발 히든. 아니, 히든이 엄청 뽑기 힘든가 봐요. 아까 그것도 히든인가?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거 뭐지? 와, 깜짝이야. 이게 히든인가? 아, 히든은 아닌 것 같고. 에이, 이거 똑같은 거 나왔네. 예. 캡사이신. 오, 괜찮네. 예. 자, 여기서 이제 한 10개만 뜯고 나중에 반트는 뜯겠습니다. 이거 뭔가가 무게감이 있는데? 뭐지? 무게감이 있는데. 와.
아니, 제발 좀 나오게 해달라고. 히든. 히든. 똑같은 거 아닌가? 아, 똑같은 거잖아. 아니, 아까 이거 방금 본 거 같은데? 예. 캡사이신 방금 전에 봤잖아. 와, 이 뭐야, 똑같은 거잖아. 아, 이거 똑같은 것도 나오네요. 몰랐는데. 마지패마 쿠키, 새로운 쿠키. 아니, 나 이거 똑같은 거 나올 줄 몰랐는데. <laughs> 뭐 똑같은 거 나오겠지. 자, 이게 히든이 들어있는 느낌. 제발. 뭐지? 이거 뒤에 제일 반짝반짝거리는 거 이거 보이시나요? 뭐지? 에이, 뭐야? 똑같은 거. 딱 봐도 똑같은 게 약간 느껴지거든요? 얘는 똑같은 거 아니고. 뭐지? 얘 뒤에 얘 본 거 같긴 본 거 같은데. 게임에서 얘 봤거든요. 커스터드 맛 쿠키, 커스터드 산세맛 쿠키랑 이름이 좀 비슷. 아, 이게 잘 안 뜯겨. 마지막에 뭐 히든이라도 들어있나. 와, 이건 처음부터 와. 어? 잠깐만요. 아까 이거 색 다른 거 있는데? 설마, 설마, 설마. 잠깐만, 이거 뭔가 용인 것 같은데? <gasps> 근데 왜 자꾸 저만 다 카카오 쿠키만 나오는지. 아, 이 똑같은 거. 뭐지? 아니, 근데 이게 <laughs> 왜 자꾸 저는 색깔 뒤에 방금 전에 핑크색이었잖아. 근데 왜 자꾸 다크카카오 쿠키 종류만 나오는지. 아, 뜯기도 힘들어. 어떤 건 잘 뜯기고 어떤 거는 잘 안 뜯기고. 반짝반짝거리는 거 똑같은 거 아니네. 못생긴 거. 아니, 마라맛 쿠키 왜 이렇게 잘 나와? 뽑기에서도 마라맛 쿠키 나오면 별로 안 좋아하는데. 똑같은 게 하나 나왔습니다. 달토끼맛 쿠키. 아니, 이거 만두는 언제 다 뜯을까요? 자, 이것만 뜯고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진짜 나의 마지막 희망인가 봐. 반짝반짝거리는 그 히든이 갖고 싶어요. 이렇게 욕심부리다가. <gasps> 쏠잼! 이거 레어템인 것 같은데? 일단 레어템인 것 같고, 아, 똑같은 거. <laughs> 똑같은 거. 똑같은 거. 똑같은 거. 뭐야, 쏠잼 말고는 다 똑같은 거 나왔는데? 아, 이게 진짜 마지막에 이게 잘 안 열리길래 가위로 이게 무슨 히든이라도 들어있나?
히든이라도 들어있나봐. 아, 설마 설마 이거 밀어본다. 가위는 다시 갖다 놓고. 아니, 이게 진짜 왜 이렇게 뜯겼지? <laughs> 에이, 다시 뜯어야 되겠다. 자, 가위를 다시 가져왔습니다. 잠깐만, 카드 찢어질 것 같아. 여기다가 뜯어야 되겠지. 뭐지, 이거 단단해가지고. 이 구멍으로 뜯어야 되겠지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뜯겨? 진짜 나 두고 본다. 믿는다, 믿어. 믿어본다. 뭐가 들어있길래 그렇게 잘 안 뜯기냐고. 뭐 이상한 거 들어있는 거 아니? 이게 뭐지? <laughs> 어? 뭐야? 진짜 마지막. 계속 뜯게 되네요. 아, 진짜 마지막이야. 자, 희망이 들어있게. 뭐야, 이것도 잘 안 뜯겨. 이제 안 믿어. 안 믿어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잘 안 뜯기냐고. 가위로 오렸는데. 제대로 오린 거 맞나? 다행히 카드는 찢어지지 않았고. 반짝반짝이는, 오, 깜짝아. 이거 뭐야, 이거? 닌자 쿠키와 예쁘다. 이제는 막 홀리베리 약간 그런 거 종류가 나오네. 아니, 히든 나오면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이거 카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까지. 아니, 저 세인트릴리 쿠키 뽑고 싶어. 자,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와, 이거 어떻게 정리하냐. 안녕.